대표팀 내부에서 조심스럽게 공유되던 불안은 결국 수면 위로 떠올랐다. 2026년 3월 17년 만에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결선 토너먼트 진출이라는 목표를 향해 한 발 한 발 준비해오던 대한민국 야구대표팀의 구상이 예상보다 훨씬 거센 파도에 부딪혔다. 단순한 전력 공백이 아니라 대표팀의 중심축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위기감이 현장과 팬들 사이에서 동시에 번지고 있다. 이번 WBC는 한국 야구에 있어 단순한 국제대회가 아니다. 최근 몇 차례 국제무대에서 연이은 좌절을 겪은 이후 명예회복이라는 단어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게 붙은 대회다. 대표팀은 일본, 호주, 체코, 대만과 같은 조에 편성돼 조별리그를 치른다. 총 20개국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에서 각 조 2위까지만 토너먼트에 진출할 수 있는 만큼 초반부터 단 한 경기라도 삐끗하면 모든 계획이 무너질 수 있다. 그렇기에 대표팀은 애초부터 이름값이 아닌 가장 강한 조합을 만들겠다는 방향을 세웠다. 이정후, 김하성, 김혜성 등 메이저리그에서 이미 실력을 증명한 코리안 빅리거들은 대표팀 구상의 핵심이었다. 여기에 토미 에드먼, 라일리 오브라이언 등 한국계 메이저리거까지 더해지면 내야와 외야 모두에서 국제대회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는 계산이었다. 특히 내야는 빠른 팔과 안정적인 수비, 그리고 상황 판단 능력을 모두 갖춘 선수들로 구성해 움직이는 야구를 구현하려는 의도가 분명했다. 하지만 그 구상은 대회 1년여를 앞두고 예상치 못한 균열을 맞았다. 가장 먼저 전해진 소식은 토미 에드먼의 불참 가능성이었다. 발목 부상 여파로 인해 그는 이미 대표팀의 양해를 구하고 출전이 어렵다는 뜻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에드먼은 단순한 백업 자원이 아니었다. 2023년 WBC에서 김하성과 함께 키스톤 콤비를 이루며 안정적인 수비와 빠른 주루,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터져나오는 클러치 능력으로 대표팀 야구의 중심을 잡았던 선수다. 1루와 유격수는 물론 중견수까지 소화 가능한 멀티포지션 능력은 단기전에서 감독이 가장 믿고 쓸 수 있는 카드였다. 한 관계자는 에드먼의 이탈은 전술판 자체를 다시 짜야 하는 수준이라고 표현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변수가 겹쳤다. KBO 리그를 대표하는 내야수 송성문이 메이저리그 진출을 선언하면서 대표팀 차출이 불투명해진 것이다. 송성문은 최근 몇 시즌 동안 리그 최고의 타격감과 안정적인 수비를 동시에 보여주며 완성형 내야수로 평가받아왔다. 만약 그가 메이저리그 팀과 계약을 체결할 경우 스프링 캠프와 적응 과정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이 된다. 이는 곧 WBC 대표팀 합류가 현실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음을 의미한다. 대표팀 내부에서는 송성문을 전력의 중요한 한 축으로 계산해왔던 만큼 그의 이탈 가능성은 단순한 대체 문제를 넘어 전체 밸런스에 영향을 준다. 이 상황에서 김하성의 선택 역시 변수로 떠올랐다.
그는 최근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 1년 2천만 달러 계약을 맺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안정적인 계약처럼 보이지만 이 계약은 오히려 김하성에게 더 큰 부담을 안겨준다. 다년 계약이 아닌 1년 계약이라는 점은 2026 시즌이 그의 커리어에서 사실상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될 수 있음을 뜻한다. 현재 그는 자유계약 선수 시장에서 다시 한번 대형 계약을 노리고 있고 30세 시즌을 앞두고 있다. 야구계에서는 이번이 사실상 마지막 FA 대박 기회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온다. 이런 상황에서 김하성이 대표팀보다는 소속팀의 모든 에너지를 쏟을 가능성 역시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만약 에드먼, 송성문, 김하성까지 동시에 빠진다면 대표팀 내야는 주전급 세 자리를 한꺼번에 잃게 된다. 김혜성이 한 포지션을 책임질 수는 있지만 나머지 자리를 메우는 문제는 결코 간단하지 않다. 한 야구 해설위원은 국제대회에서 내야 수비는 투수력만큼 중요하다. 작은 실수가 곧바로 실점으로 이어진다. 경험 많은 내야수가 빠지면 경기 운영이 급격히 흔들릴 수 있다고 분석했다. 류지현 감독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다. 이처럼 한국 대표팀이 복잡한 셈법에 빠진 사이 메이저리그에서는 또 하나의 충격적인 시나리오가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LA 다저스가 월드시리즈 3연패를 노리며 과거의 상징을 다시 데려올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된 것이다. 주인공은 다저스 팬들에게 여전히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있는 코리 시거다. 2020년 월드시리즈 MVP이자 다저스 왕조의 한 축이었던 그는 현재 텍사스 레인저스와 2031년까지 이어지는 초대형 계약을 맺고 있다. 미국 매체는 다저스에는 구단 역사상 최고의 재능 중 한 명인 시거를 다시 품을 기회가 있다고 전했다. 시거는 올 시즌 102경기에 출전해 타율 0.271, 21홈런, 50타점, OPS 0.860을 기록하며 여전히 리그 정상급 유격수임을 증명했다. 통산 221홈런이라는 숫자는 그의 공격력이 일시적인 반짝임이 아님을 말해준다. 특히 다저스 시절 그는 신인왕과 실버 슬러거, 챔피언십 시리즈 MVP, 월드시리즈 MVP를 모두 경험하며 큰 경기의 사나이라는 이미지를 확고히 했다. 검증된 젊은 외야수 앤디 파헤스와 유망주 호세 데폴라, 에밀 모랄레스를 묶어 텍사스를 설득할 수 있다는 구상이다. 매체가 제시한 시나리오는 3대1 트레이드였다. 파헤스는 이미 큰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고 데폴라와 모랄레스는 다저스 팜 시스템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자원이다. 매체는 이 트레이드는 다저스 로스터의 유연성을 과도하게 해치지 않으면서도 즉각적인 전력 상승을 가져올 수 있다고 평가했다. 이 소식은 한국 팬들에게도 단순한 메이저리그 뉴스로 끝나지 않는다. 다저스의 내야 구성이 변할 경우 김혜성을 비롯한 한국 선수들의 입지와 역할에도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대표팀도 걱정인데 메이저리그 쪽에서도 이런 큰 변수가 나오니 머리가 복잡하다는 반응과 함께 위기 속에서 새로운 스타가 탄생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동시에 공존한다. 전문가들은 지금의 혼란을 단순한 악재로만 볼 필요는 없다고 말한다. 국제대회는 언제나 변수의 연속이고 결국 중요한 것은 남은 자원을 어떻게 극대화하느냐다. 한 지도자는 이름값에 의존하던 시대는 지났다. 조직력과 준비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지금의 위기가 오히려 대표팀 야구를 한 단계 끌어올릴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말했다. 2026년 WBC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 그러나 그 시간은 결코 느긋하지 않다. 선수 개인의 커리어, 메이저리그 구단의 이해관계, 대표팀의 명예회복이라는 목표가 복잡하게 얽히며 한국 야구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다. 이 위기의 연쇄가 또 한 번의 좌절로 이어질지 아니면 새로운 반전의 서막이 될지, 모든 시선은 이제 대표팀과 그들을 둘러싼 선택을 향해 집중되고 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해진 지금 대표팀을 둘러싼 공기는 묘할 정도로 무겁다. 누군가는 부상으로, 누군가는 계약과 커리어의 갈림길에서, 또 누군가는 아직 결정되지 않은 미래 속에서 대표팀과 거리를 두고 있다. 그 빈자리는 숫자로 계산할 수 있지만 그들이 차지하던 무게와 신뢰는 쉽게 대체할 수 없다. 그래서 지금의 대표팀은 완성된 팀이 아니라 아직 만들어지고 있는 이야기 속에 있다. 하지만 야구는 늘 예측을 비웃어왔다. 불가능해 보이던 순간이 기적으로 바뀌고 주인공이 아니라고 여겨졌던 이름이 역사의 중심에 서는 장면이 반복돼 왔다. 지금의 위기 역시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꿀 기회가 될 수 있다. 감독의 선택 하나, 선수의 한 타석, 한 수비가 팀의 흐름을 바꾸는 순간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 그렇기에 지금 필요한 것은 계산보다 각오, 두려움보다 준비다. 팬들은 불안 속에서도 그 사실을 알고 있다. 그래서 실망 속에서도 시선을 거두지 못하고 걱정하면서도 끝까지 대표팀의 이름을 부른다. 아직 공은 던져지지 않았고 경기는 시작되지 않았다. 모든 이야기는 이제 막 서서히 마지막 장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 2026년 WBC, 그 무대가 다시 한번 한국 야구의 기억 속에 어떤 장면으로 남게 될지는 지금 이 불안한 침묵이 지나간 뒤에야 비로소 드러날 것이다.